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8비트의 총을 한번 접어보았습니다. 자, 8비트의 총을 보면 이렇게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죠. 그래서 자, 이 밝은 부분을 아래로 두고 접기 시작합니다. 자, 먼저 반으로 접는 사각접기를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펼쳐서 이번에는 위아래 양쪽을 중앙까지 접는 문접기를 접어줍니다. 돌려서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줄게요. 자, 펼쳐주시고요. 돌려서 이번엔 다른 방향으로 한 번 더 똑같이 접어줄게요. 먼저 사각접기 펼쳐서 문접기를 접어줍니다. 자, 이번에도 역시 펼쳐주시고요. 자, 여기까지 접으셨다면 자, 이번에 한번 뒤집어줍니다. 뒤집어서 한쪽 부분을 3에서 5mm 정도 이렇게 올려 접어주세요. 이 부분이 총구가 될 부분입니다. 그런 다음 다시 뒤집어줍니다. 자, 여기 총구 접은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위로 놓고요. 그대로 문접기를 다시 접어주세요. 자, 여기까지 접으셨으면 하나, 둘, 세 번째 칸 있죠? 자, 세 번째 칸을 접어줄 텐데 이 선과 이 선이 만나도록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반대쪽도 똑같이요. 자, 이 선과 이 선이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반대쪽도 똑같이 이 선과 이 선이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여기까지 접으셨으면 이 부분을 이렇게 눌러서 이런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 자, 그런 다음 뒤집습니다. 자, 여기 두 부분을 서로 만나도록, 두 면이 만나도록 자, 반으로 접어서 아랫부분은 이렇게 세워줍니다. 이렇게. 자, 그런 다음 이렇게 들어 올려서요. 이 양쪽을 이렇게 뒤로 젖혀서 접어줍니다. 자, 이런 모양이 나왔죠? 이런 모양이 나왔으면 이번에는 이렇게 내려 접어줍니다. 양쪽 모두. 자, 그리고 이 부분이 사선으로 되어 있죠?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들어 올려서 이렇게 네모 모양으로 네모 반듯하게 펼쳐주시고요. 뒤집어서 똑같이 들어 올려서 이 부분을 이렇게 펼쳐줍니다. 여기가 총구가 될 부분이고 여기가 손잡이가 될 부분이에요. 자, 이 손잡이가 될 부분을 반으로 접어줄게요. 자, 이렇게 먼저 이 방향으로 한번 접어주고 펼쳐서 뒤집어서 한번 더 접어줄게요. 자, 이렇게 표시를 남긴 다음에 이 부분을 반으로 접어줄 거예요. 손잡이 부분을. 자, 이렇게 들어 올려서 이렇게 반으로 접고 이 부분을 내려줍니다. 이렇게 내려줍니다. 자, 이때 여기를 이렇게 처리해 주세요. 이 부분이 이렇게 들어 올릴 수 있도록 자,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고요. 뒤집어서 똑같이 해줄게요. 이 부분을 들어서 저기 이 부분이 총구라 그랬어요. 자, 여기가 손잡이 될 부분이죠. 이렇게 뒤집어서 자, 이렇게 접는데 자, 끝처리를 이렇게 들어올 수 있게 해줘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자, 반대쪽으로 봐가면서 이렇게 똑같죠? 이렇게 접어주었습니다. 이 부분을 이렇게 들어올릴 수 있도록. 자, 그리고 여기 중간에 하나가 더 남았어요. 자, 중간 부분을 어떻게 해주냐면 이렇게 펼쳐줍니다. 그래서 넣어줄 건데, 자, 뒤집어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이 부분을 펼쳐서 자, 여기까지 다 펼쳐지도록 자, 완전 펼쳐줍니다. 이렇게 다 펼쳐지도록. 그리고 여기 중앙선을 지금 산접기 되어 있는 부분을 계곡접기로 접어줄 거예요. 그리고 양쪽을 산접기를 해줄 겁니다. 이 양쪽을. 자, 먼저 이 부분을 계곡접기, 그리고 그 양쪽을 산접기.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원상태로 돌려줄 거예요. 자, 보세요. 자, 이 부분 눌러서 안쪽에 이런 모양을 잡아준 다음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그럼 손잡이가 얇아졌죠? 자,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여기 접힌선이 있어요. 자, 여기 접힌선이 있죠? 이 접힌선 부분을 살짝 뜯어줄 거예요. 3mm. 여기 접힌선이 있어서 반듯하게 뜯어질 거예요. 자, 이 정도 뜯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뜯은 부분을 들어 올려서 반대로 이렇게 접어줄게요. 자, 그리고 여기 뜯어서 보기 싫어진 부분은 이렇게 숨겨주면 됩니다. 접어서.
자, 모든 부분을 그렇게 뜯어주셔도 되는데 가위가 있으면 더 쉽게 할 수 있겠죠. 빠르고. 여기 커팅을 예를 들어서 이 부분을, 접힌 선 부분을 똑같이 해주는 거예요. 반대 방향. 이렇게 싹둑 해서 이 부분을 안으로 접어놓고 이 끝부분을 이렇게 접어 넣어 줄 거기 때문에 손으로 뜯어도 되고 가위로 해주셔도 됩니다. 방금 보셨다시피. 자, 그리고 이 반대편 부분 있죠. 반대편. <clears throat> 자, 먼저 윗부분을 여기는 한 5mm 정도 되는데 더 작게 한 3mm 더 살짝만 이렇게 접어줄게요. 살짝만 접어서 접은 선을 만들어 주시고요. 자, 펼치고, 펼치기 전에 뒷부분도 똑같은 크기로 이렇게 접은 선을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펼쳐줍니다. 자, 이번에도 역시 손으로 뜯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저처럼 가위를 쓰셔도 됩니다. 자, 먼저 앞부분. 자, 아까 이 선에서 뜯었죠? 여기서 조금만 더 앞으로 앞부분에 이렇게 접은 선까지만 뜯어주시고요. 이 부분을 이렇게 사선으로 접고, 자, 반대쪽을 이 끝부분도 이 선과 이 선 중간쯤, 이 선과 이 손잡이 부분의 중간쯤에서 이렇게 접은 선까지만 뜯어줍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이렇게 숨겨주세요. 그리고 이 부분은 이렇게 숨겨주시고요. 자, 반대쪽 똑같은 부분을 잘라줄게요. 가위를 이렇게 쓰시는 게 더 빠릅니다. 이렇게.
똑같이 이 부분은 접어서 숨겨주시고요. 자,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은 살짝만 안으로 접어줍니다. 자, 여기까지 접으셨다면 이번에 마지막으로 이 손잡이 부분만 접어주시면 돼요. 자, 여기 접힌 선 있죠? 이 접힌 선까지 아랫부분을 여기 접힌 선까지만 이렇게 접었다가 펼쳐주시고요. 이 부분 역시 펼쳐서 뒤로 젖혀서 접어주겠습니다. 자, 그래서 똑같이 이렇게 원래대로 돌아와 줍니다. 자, 이렇게 모양이 잡혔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생각에는 이렇게 놔둬도 될 것 같긴 한데, 이 끝부분을, 이 양쪽 끝부분을 딱 여기 경계가 있는 부분까지만 이렇게 한 번에 잡고 이렇게 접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8비트의 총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